불꽃에도 네~모가 있다. 불꽃에도 종류가 있다. 인간의 역사에 있어 가장 위대한 도구라고 여겨지는 불. 흔히 불꽃을 생각하면 빨간색의 뾰족뾰족한 이미지를 떠올리실 텐데요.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발생 원인에 따라 그 종류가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나가는 행인분들에게 여쭤봤습니다.
몰라요.
아니요, 몰라요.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실험 방법은 간단합니다. 각기 다른 원인으로 발생된 두 불꽃을 준비하고 불꽃 감지기를 활용해 각각의 불꽃을 체크 후 정말 두 불꽃의 차이로 불꽃 감지기가 다른 반응을 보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시작! 점화 위치 근처에 불꽃 감지기를 배치하고 불꽃에 대한 정확한 반응을 위해 시야는 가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탄화수소 계열인 헵탄에 점화, 불꽃을 만들고 불꽃 감지기에 판넬을 거두면
3, 2, 1.
빠르게 반응하는 불꽃 감지기, 윙윙 잘도 반응합니다. 정면은 물론 다양한 각도에서도 빠르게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헵탄이 아닌 수소로 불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점화원에 수소를 주입하자 활활 타오르는 수소 불꽃. 앞선 실험과 동일하게 불꽃 감지기에 판넬을 거두면
3, 2, 1.
반응하지 않는 불꽃 감지기. 정면은 물론 다양한 각도에서도 반응하던 헵탄 불꽃과는 다르게 수소 불꽃에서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 걸까요? 전문가에게 여쭤봤습니다.
불꽃은 발화물이 무엇인지에 따라 연소 과정에서 각기 다른 파장 대역을 발생시키는데요. 앞선 실험 속 소재였던 수소와 헵탄 불꽃 역시 연소 과정에서 서로 다른 파장 대역을 나타내기 때문에 불꽃 감지기 반응 결과가 달랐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렇다면 불꽃에도 종류가 있다는 말씀이실까요?
네, 맞습니다. 불꽃은 발화물의 탄소 포함 여부에 따라 그 종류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연소 과정에서 발화물의 탄소 성분은 불꽃의 파장 대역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불꽃 감지기의 경우 이를 기준으로 탄화수소 계열, 비탄화수소 계열의 불꽃 파장 대역을 구분하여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앞서 진행된 실험처럼 불꽃의 파장 대역에 따라 불꽃 감지기 센서는 어떤 불꽃을 감지할 수도 또 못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불꽃은 그 종류에 상관없이 큰 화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꽃 발생의 위험이 있는 현장이라면 사용하는 물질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불꽃 감지기를 준비하는 것이 산업 안전을 지키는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문가 의견처럼 불꽃의 종류마다 다르게 설치해야 하는 불꽃감지기. 안 그래도 복잡한 산업 현장 안전에 과부하가 걸릴 지경인데요. 조금 더 쉽고 편하게 안전을 지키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전문가에게 여쭤봤습니다.
네, 쉽고 편한 안전 가능합니다. 탄화수소 계열은 물론 비탄화수소 계열인 수소와 실란불꽃 모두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이 가스트론에서 개발되었는데요. 기성 제품들이 불꽃들의 파장대역을 각각 측정하는 반면 이 기술은 지금까지 다뤄지지 않았던 제3의 파장대역을 발굴해 동시 감지를 실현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어떤 현장에서건 불꽃 종류에 상관없이 한 가지 제품으로 설치부터 사용, 관리까지의 편의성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폭넓게 감지하면 엉뚱한 곳에도 불꽃 감지기가 반응하지 않을까요?
예전 현장에서는 밝은 조명이나 용접 작업 시 생겨나는 아크, 가열된 히터, 심지어는 햇빛에서 불꽃 감지기가 반응에 문제가 되곤 했는데요. 가스트론 불꽃 감지기에는 물질을 인지하고 해당 물질이 진짜 불꽃인지 아닌지 파악하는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기술로 간섭 물질을 필터링하고 불꽃만을 잡아낼 수 있어 반응 정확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두 같아 보이지만 속은 다른 불꽃. 그래도 위험한 건 모두 다 똑같습니다.